싸워줘.
와, 싸우죠, 싸우죠. 저만 걸었어.
감자
과연 누가? 와, 저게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우, 지어치기.
지금 그럴래 불. 아니, 너 나가. 너 나가. 아니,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오세요.
나가, 나가, 나가.
아니, 한 명 나오세요.
자,
우리가 밖에서 이제 시간을 줬는데 좀 어떻게 시간을 좀 더 줬으면 좋겠어. 둘이 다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아니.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에 부른 이유가 트위치 대 아프리카 팀 그것 때문에 부른 거잖아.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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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는 나중에 뭐 들으면 개마서 하면 되지.
아니 근데 일단 확답을 받아야겠어. 너 <laughs> 잠시만, 너 같이 할 수 있다는 혹시 마음이 바뀐 건 아니지?
좀 별개로 접근해야 될 것 같아.
난 이렇게 생각해. 솔직히 남자답게 네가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는 어떻게 보면 게임이잖아.
그렇지.
플랫폼을 대표해서 나가는 거고.
아, 근데 난 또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해. 이게 트위치 대전 플랫폼 대전이다 보니까 각 라인별로 이제 좀 네가 생각하는 사람들도 난 좀 의견이 궁금하긴 해. 어떤 사람이 좀 좋은지.
일단은 서폿은 데스티니.
야, 들어봐. 계속 말해, 계속 계속 편안하게 말해, 편안하게. 자, 편안하게 말해봐.
대표성이니까 top은 오래 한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렇지.
그래서 사실 수찬이도 생각했는데 탱탱이가 맞다고 생각하고.
아, 꿀탱탱. 탱탱이 잘하지.
원딜은.
원딜.
원딜은 그 갱제가 맞지. 내 생각.
아, 그러면 이제 네가 원하는 건 top에는 꿀탱탱.
갱제.
그 다음에 이제 정글은 너, 미드는 만식이. 그 다음에 서폿은
만식이. 서폿은 데스티니.
네.
데스티니 대표니까 대표.
원딜은 갱제.
갱제. 이건 저라뎃 생각이에요. 근데 왜냐면 둘 다 들어봐야 돼. 라데시 의견을 들어봤고 이건 또 이제 강만식 의견도 진짜 중요해.
네. 아, 그렇죠. 맞죠.
일단 잠깐 좀 나와주시고, 왜냐면 좀 또 애들 또
잠시만.
네.
심신미약이기 때문에.
네.
만식아, 근데 좀 이게 이런 거 좀 묻고 싶긴 해. 솔직히 이제 우리가 아까 둘만의 시간을 줬잖아. 같은 팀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어때? 아직까지 좀 뚜렷해?
솔직하게 그냥 네 생각 말해.
아, 솔직하게 얘기해줘 그냥.
아, 그냥 아니, 넌 솔직히 저라뎃이랑 팀하는 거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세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다.
오. 야,
와.
라더지도 비슷하게 얘기했어. 아, 그리고 보면 이제 그렇지.
당신 생각하는 그 뭐 라이너들.
라이너들 한번 해보자.
뭐 top부터?
너는 만약에 이제 top 하면 누구랑 하고 싶어?
원래는 이제 좀 우승 커리어도 있는 탱탱이었는데 수찬이나
전수찬,
아, 수찬이.
아니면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트랄시?
그러면 원딜은?
원딜은 갱제, 악시, 그리고 이분은 절대 안 하겠지만 프레이님.
갱제님, 악시님.
오케이.
아, 그
아,
그러면 그 중에 한 명만 찾아.
중에서 한 명만 뽑아.
지금 폼을 보자면 나는 개인적으로 악시?
아, 악시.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서폿은?
그 친구밖에 없겠지.
그 친구라.
그 네가 말해줘.
네.
그때 나 누군지 모르겠거든?
그 운명.
데스티니님.
데스티니?
데스티니.
아니 top이랑 지금 중요한 게 한 개 빼고 다 안 맞아. 왜냐면 이게 조율이 돼야 되잖아. top이랑 그 다음에 서폿이랑 원딜 그 조율이 확실하게 된 상태에서 돼야 되는데 둘이가 좀 의견이 좀 갈리긴 해.
그치. 맞아.
아니, 솔직히 그런데 그 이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갈리긴 해.
억지 섭외일 수도 있잖아요. 철구 씨가.
예.
그러면 처음에 느낌은 OX 한번 가자. 안대 쓰고. <laughs> 안대 쓰고.
아니 그 남자랑 여자 게스트 있을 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안대 쓰고 솔직한 둘의 마음을 약간
이 새끼들 누가 진짜 지가 남순이 아니랄까봐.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진짜 눈 가리고.
마음과 맞아야지.
아니 왜냐면 라데시 생각도 어떻게 보면 만씨가 보고 있기 때문에 더 질문을 어떻게 보면 답변을 제대로 못하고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래서 눈 가리고 하면 진짜 이거는 말하지 말기.
아, 나 질문 있어.
진짜 말하지 말기.
할 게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속마음 테스트 한번 해보자 일단.
속마음. 왜냐, 좋은데 이 새끼 방송가?
가보자.
이게 형 여기가 오야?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게 오예요.
아 잠시만 안돼.
이게 오야?
아니 안돼. 만식이는 하나 더 해야 돼.
왜?
아니 얘는 진짜 모르기 때문에.
아니 그만하라고 개새끼야. 아니 씨발 이거 때문에 민감하잖아 지금.
아니 혹시 모르니까 얘기하는 거잖아요.
뭘 혹시 몰라.
알았어, 예.
혹시 모르니까.
나는 이 자리를 철구 때문에 나온 거지. 솔직히 진짜 그냥 후회된다. 그냥 너무 먹 같다, 역 같다. 맞으면 아니면 X. 하나, 둘, 셋.
나는 솔직히 이 새끼랑 같은 팀 하기 싫다. OX. 3, 2, 1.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오, 뭐야?
오케이.
롤 실력으로 따져봤을 때 그냥 이 새끼보다 잘한다. 그냥 이 새끼보다 훨씬 더 잘한다.
하나, 둘,
둘, 셋!
오,
자, 일단 안대를 벗어주세요. 예, 안대를 벗어주시고.
야, 나왔다.
아니 나 솔직히 말할게. 니들 전부 다 답변을 뭐라 했냐면 너는 이 자리 철구 때문에 나와서 족같고 너는 같은 팀 절대 하기 싫고 둘 다 너희 족밥이래. 너희가 그렇게 대답했어.
지금 제일 중요한 게 한 명이 두 명이서 조율하면 의견이 갈릴 것 같아. 그래서 둘 그냥 미드방하고 조장 정하고 깔끔하게 여기서 지는 사람은 닉네임 바꾸라는 거 바꿔.
그래 깔끔하게 하자. 바꿔. 상대방이 바꾸라는 걸로 바꿔 그냥.
깔끔하게.
해.
나 미드 콜.
어?
해.
콜.
롤 BJ가 롤로 입증해야지 뭘로 입증해?
자, 와, 서로 다 피했어.
오, 오케이. 자,
왜냐면 여기서 갈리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CS 이제 미니언들이 오면 거기서부터 누가 더 잘 먹냐.
그렇죠.
이거 1kill 싸움이지.
1기 싸움. 그 다음에 CS 100개 먼저.
1kill 싸움.
국룰 있을걸. 예.
국룰로 가도록 할게요.
예.
우리 캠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네.
됐다. 오!
오, 맞았어.
맞췄어. 가만히 맞췄어.
인장질.
자, 저게 존나 개빡치거든요.
그렇죠.
자, 민원 옵니다.
와!
오.
야, 뭐야! 야, 일단 초반 기대 싸움은 가마식이 지금 우세. 자, 여기서 중요해. 라인을 누가 빨리 미느냐가 진짜 유리해.
근데 일단은 두 대 먼저 맞았는데 좀 과감하게 하죠.
자, 일단 라인을 먼저 밀고 있는 거는 일단은 저라뎃이에요.
저라뎃, 그렇죠.
이러면 유리하긴 해. 계속 밀린단 말이야, 라인이.
그렇죠.
그러면 싸울 때 미니언이 더 많은 쪽이 더 많은 쪽이 유리해.
또 선이름이 중요하지 않나요? 또 라인 싸움에서.
자, 음파 또 피했고요. 선랩 진짜 중요하지.
네.
아, 이거 진짜 내가 볼 때 맛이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라인 밀렸어요. 이러면 계속 CS가 미니언이 많은 상태에서 저라뎃이 유리하게 계속 끌고 가는 거야. 자, 2렙 2렙 둘 다 찍었고요. 와, CS 진짜 존나 잘 먹는다. 안 놓치네.
죄송한데 좀 닥치래요.
아, 예.
네. 그냥 보자, 병신아. 네가 뭘 한다고 해설을 해.
와, 존나 잘.
그냥 보자, 보자, 보자.
그래서 당신보다 잘하긴 해요, 철구가.
그냥 보자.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체리라서 달라. 자, CS 9대 8.
9대8.
와, 3렙 봐봐. 이 차이가 진짜 커. 6렙을 또 누가 먼저 지금. 와!
조용히 좀 해.
아니, 감탄사를 할 수 있잖아, 이 실력이 새끼야.
아, 아니. 그럼 팀게임으로 나한테 숨도 못 쉬어.
와!
근데 확실히 라인 압박은 저라뎃이 쩐다.
그러니까 이 라인 압박하는 게 더 유리하다고.
방금 대포 먹었나요?
모르겠어요. 와, 지금 계속 유리하게.
와, 근데 손이 장난 아니죠.
확실히 저라뎃이 지금 잘하긴 해.
네.
와!
오!
오! 오!
오!
오! 와!
오!
와, 씨발!
좀 움직여, 좀 움직여.
저 움직여.
그렇죠.
와! 자, CS 볼게요. 와, 17대 12. 이거 만식이가 어떻게 이겨? 차이가 엄청 많이 나. 자.
싸우죠?
와, 싸우죠, 싸우죠.
싸우죠,
어! 와, 잡아 걸었어!
나도.
잡아! 감자 쳤고.
과연! 누가, 와! 저게! 와!
우와, 뭐야, 방금!
야, 방금 뭐야, 씨발! 내가 뭘 본 거야? 우와!
지렸다!
라데씨,
예.
아, 들어와 주세요.
잘 봤습니다. 이야.
아니, 뭐 챔피언 어떤 걸로 할까요?
초대했는데?
챔피언 이제 만식아, 어떤 걸로?
아, 둘이 그냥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정하세요, 확실히. 확실히 정하세요.
뭐 할래? 그냥 미드 형 하고 싶은 거 미드.
만식씨 표정이 살짝 굳었는데요?
잠깐, 저라뎃 말은 형 하고 싶은 거에 어차피 1대 0이니까 이렇게만 있으면.
1대0.
아니, 그게 아니라 정글차 한번 했으니까 미드 챔.
미드치.
아니지, 그 뭐 형 하고 싶은 거 해하고 괄호 열고 네가 족밥이니까.
아니.
<laughs>
아니, 르블랑으로 갑시다.
르블랑, 르블랑, 오케이.
몰라. 오케이, 오케이. 아, 르블랑, 오케이.
오케이. 이야, 지금 눈치 싸움 하고 있어요. 오!
뭐 동원실? 와, 뭐 1렙 때부터?
둘 다 1렙 때부터?
어어어어?
어?
많이 맞았죠?
지금 만식 오!
오?
살짝 저라뎃 더 잘 싸웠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오!
분신 빠졌어요.
어?
오!
어?
뭐야? 아니야, 잘못 분신 때려.
뭐가 진짠데?
어!
뭐가 진짠데?
뭐야, 저봐부터!
뭐가 진짠데? 뭐가 진짠데?
누구야?
뭐야?
어!
어?
야, 누가 왜 잠시만! 어? 어디 집을 가냐 안 가냐 싸움이지. 우와. 어, 정글!
어! 걸렸다!
설마! 포탑!
설마!
포탑! 아! 우와!
야!
우와! 진짜 이거야!
와, 뭐야!
와, 대박! 얼마나 포탑 되게 계산한 거 진짜 신이십니다.
와.
와. 와, 신 맞네, 개새끼야. 와, 오, 예, 감사합니다, 형님.
자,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
와, 와, 대박.
어, 들어. 와, 뭐야? 와, 방금 철구 간택 받는 거야?
어, 예?
<laughs> 아니, 그니까.
그 말하라고, 개새끼. 문도픽으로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와주세요. 예.
자, 그럼 몇 분에 몇 초에 시작하실? 1분.
이제 시작하죠.
자, 잠깐 시작했어요.
시작했어.
예, 피했어요.
시작했어.
오, 한 대 맞췄어.
오, 맞았어, 맞았어!
오!
오, <laughs> 재밌어.
맞췄어. 오, 피했어. 자, 저라네.
안 돼, 피했어.
어, 피했어. 피했어. 어, 맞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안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췄어. 맞췄어. 오, 피했어. 저라네.
오, <laughs>
와, 피했어. 어, 와, 맞췄어.
오케이, 피했어. 맞았고, 맞았고.
자, 저라네 위에 한 대 때려야 돼, 가만히. 과연 심리전.
오른쪽.
오, 둘 다 비슷해.
동탈.
유치하나 플라 있잖아, 둘 다.
자. 와, 피했어.
뭘 피했어, 피했어.
과연.
저라도 아직 풀 있거든요.
와, 다시 비슷해.
풀 있거든요.
버리거든요. 과연. 와, 맞췄어. 와, 마지막이다.
와, 한 방, 한 방, 풀 있잖아.
간만식이 먼저야. 간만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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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신 아니네요? 아, 신인 줄 알았는데. 와, 대박. 근데 둘 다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아, 멋있었어. 이게 왜냐면 처음에 이거 안 됐을 때 사람들이 노잼 노잼 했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집중해서 막 몰입해서.
네. 확실히. 나도 집중했어.
형님들 이거 인정? 처음에 막 왜 하냐 이랬다가 몰입 존나 했어 진짜.
인정. 네. 이거 누가 이긴 거 간에 둘이 진짜 대박이었어. 진짜로. 반응 진짜 좋았어.
재밌다.
와.
재밌었긴 했어.
아니 나는 순간 라데시가 딱 마지막 경기 이기고 들어오는데 난 봤어 그 미소를.
예. 뭐요?
<laughs>
아, 넌 나한테 안 돼. 역시 족밥 맞네.
아니야.
뭐 이런 뜻으로?
약간 아, 그 이거지. 팀 오더는 정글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근데 아.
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이번 승복에 확실히 딱 승복하십니까?
굴복, 네.
아, 승부는 승부니까.
네, 인정하시죠.
승부.
네.
야!
그러면 일단 저라뎃이 이제 팀 대표가 됐기 때문에 우리 미드 강만식한테 바라는 점을 좀 얘기했으면 좋겠네요. 뭐 인게임적으로나 뭐 개인적으로 이제 편하게 오더하시면 되니까 얘기하시죠 편하게.
사실 다 이제 아프리카 대표에서 나왔고 저희 이제 목표가 어떻게 보면 하나가 생겼잖아요.
네네네.
또 공통의 목표가.
트위치 얘기는 거.
그래서 그 목표만 이제 지금은 일단 그 목표만 보고 열심히 또 승리를 향해서 같이.
예. 아, 그러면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블루는 누구 건가요?
아, 당연히 제 거죠.
근데 아까 전에 그 만식 씨가 2대1로 개처발렸기 때문에 아가리 좀 닥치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팀장님한테 묻는 거거든요.
아이, 아가리 닥치세요.
그럼 우리 팀장님이 확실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아, 근데 사실 원래 블루는 그래요.
예.
만약에 그러니까 블루를 줘서 이 형한테 효율이 더 잘 나오면 좀 줘요.
근데 효율이?
근데 그러니까 그게 챔피언이랑 상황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 이
효율이 없다. 넌
그렇죠.
형이 효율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이나 챔피언에 따라 다른 거라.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협의해서 잘
아, 협의해서
협의해서. 그 또 다른 뭐 인게임적으로 바라고 싶은 건 없나요? 뭐 예를 들면 뭐 예?
핑크와도 오더 뭐 이런. 아니.
예, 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바라는 게 없나?
아니 그런 거를 이제 잘 얘기해주면 제가 갱동선 더 야무지게 짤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그치. 아니 와드를 박을 때 좀 이렇게 조심해달라 뭐 이런 건 없죠? 딱히 부탁할 건.
네, 뭐 그런 거는 뭐 네.
아, 알겠어요. 그러면 일단 이겼으니까 어떤 거?
그거 중요하잖아요. 아까 닉네임 뭘로 바꿀지.
그렇지, 닉네임 뭘로 바꿀지.
예, 뭐로 바꿀지?
뭐 just like 만식 뭐 이렇게 그냥
Just like 만식.
just like 만식 이렇게 되면.
원하는 게 그거면 지금 바꿀 수 있나요?
아,
네?
지금 바꿀 수 있나? 아니면 뭐 방송 가가지고 난 이거 바꾸는 걸로 확실하게?
내일 아침에 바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둘이 이제 저라만, 오케이, 저라만으로 갑시다.
아니 그냥 저라만으로 바꿔주세요. 저라만.
저라만으로.
저라만.
이름 닉네임 먹혔을 수도 있어.
아 근데 그래서 맞네.
아, 그러니까 뒤에 그럼 몇 개는 더 이렇게 추가하면 되니까.
예. 따로 추가해 주세요.
그래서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걸로.
그러면 일단 오늘 뭐 했으니까 둘이서 이제 또 트위치 대전 열심히 준비해야 되잖아요. 우리 총 상금이 얼마였죠?
그렇죠. 총 상금이 1,500만 원입니다.
와,
1,500?
1,500. 트위치 대전 당일날 3판 2선.
3판 2선에 1,500.
3판 2선에 1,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두당 300씩 먹는 거네요.
그렇죠.
아니 그렇죠. 그거는 나중에 또 협상해가지고 뭐 몰빵 하셔도 되고
와.
그렇죠. 더 잘하는 사람이 가져가도 되고, 팀장이 다 떼먹어도 됩니다.
뭐 그렇죠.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는 거고. 예, 팀장이니까 예 하시면 됩니다.
예, 예. 편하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또 고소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걸로는.
와, 개새끼가 고소.
<laughs>
야, 이 새끼야, 고소 얘기 좀 하지 마.
미안합니다.
뭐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저는 고소하지 마세요. <laughs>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기면은 고소 비용에 보태 쓰세요.
자, 그러면 우리 훈훈하게 마지막은 이제 서로 이제 뭐 개인적인 일로 하야하는 그림이 아니라 우리 트위치 대전 잘해보자는 의미로 악수 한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예, 악수.
마지막에
두 번째 악수네요.
아, 일어서 가지고 나 일어서서.
예, 일어서 가지고 예, 예.
잘해보자 형.
너무 안 보입니다.
캠
이쪽으로.
아, 캠 잘 보이게.
뒤로 좀 와주세요. 예.
예. 잘해보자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아프리카 팀 vs 트위치 많이 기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죠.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네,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예,
트위치 대전 잡히는 대로 저희가 일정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3판 2선 상금 1,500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네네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